드디어 프로토스다. 계속 저그 만나다가. 자, 저그 대 토스전. 저그 대 토스전 일단 나왔고요. 자, 사 인 육 맵이 나왔습니다. 일단 무난하게 무난하게 한번 가보자고요. 무난하게 어떤 식으로 한번 가볼까? 어떤 식으로 한번 가볼까? 자, 일단은 앞마당을 먼저 먹으면서 갈게요. 먹으면서 overlord를 찍어주겠습니다. 이 맵이 또 멀티가 멀티가 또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불리하게 갈 수가 있어요. 자, 드론을 바로 눌러줍니다. 드론 바로 눌러주고 앞마당 먹으면서 한번 가보자. 앞마당 이제 피로 갑니다. 피로 가면서 이제 나오는 드론으로 정찰까지 한번 갈게요. 정찰까지. 자, 한번 이제 가주면서 상대는 근데 이제 제 종족을 몰라요. 그래서 이제 본진 플레이를 할 가능성도 있단 말이지. 자, overlord를 일단은 반대쪽 확인하면서 spawning pool 지어줄 준비합니다. Spawning pool. 근데 이제 랜덤 저그가 토스 상대로 이제 사드론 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왜냐? 보통 이제 게이트를 먼저 올리거든. 그죠? 이렇게 zealot만 찍어도 막히는 게 사드론이에요. 자, 일단은 본진 플레이에다가 가스 파는 거 확인했죠. 되게 편하죠. zealot이 한번 옵니다. 톡! 어우, 미안! 갈 길 갔고요. 좀 아프네. 어. 일단 본진 플레이 확인. Overlord 갑니다. Overlord. Overlord로 자, 좀 정찰을 좀 해주고요. 자, 삼 hatchery 일단 올려주겠습니다.
사 hatchery. 저글링 일단 좀 찍어줄게요. 저글링까지는 그래도 찍어줘야 될 것 같긴 해. 그렇지, 이게 노리러 온단 말이지. 체력 없는 또 드론을 노린단 말이야. 이거로 이제 가스통을 지어주겠습니다. 싸울 필요 없어. 설마. 그래도 이제 저글링이 뜨거든요. 만약에 가스러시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그리고 잡아줍니다. 오, 반응이 없었어요 상대. 좋아요. 자,
네버포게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요거로 이제 정찰해줄까?
울트라 버러우시 십만 원.
죽으면서 정찰할게요. 네버포게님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어허라! 이 친구 밑장을 빼고 있어. 아니 근데 울트라로 burrow를 어떻게 합니까? 어? 가능한 걸 말씀하셔야지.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말이지요. 주기 싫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냥 솔직하게. 자, 계속 잡아줍니다. 깔끔하게 일단은 제거를 했고요. 좋아요. 죽으면서 갈 거야. 죽으면서. 자, lair 한번 갈게요. 빠른 lair. Dragoon이 떴지만 강력하게 찌를 예정. 저는 로보틱스인지 아닌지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로보틱스를 가는지 안 가는지. Stargate죠? 자, 늦었다. 챔버 지어줄게요. 챔버. 챔버. 왜냐면은 저는 이제 그 로보틱스를 좀 의식을 했거든요. 자, 이거 burrow 업그레이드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burrow 업글 overlord 좀 더 찍어주면서 히드라를 가기에는 일단 좀 타이트했기 때문에 spore로 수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pore.
주필주님 슈퍼채팅 천이백 원 감사합니다.
입구가 좀 막혀있단 말이지. 발업도 한번 눌러주고요. 필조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어떤 식으로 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일단 자, 커서가 날아올 거란, 커서가 안 오면은 설마 스카웃인가? 캐논을 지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캐논을. burrow가 일단 좀 남긴 했는데, 아, 이거는 좀 아쉬운걸요. 일단. 자, 어? 진짜 스카웃이네? 잠깐만요. 왜냐면은 히드라를 가면 됐는데, 오, 이 친구 봐라. 스카웃을 간단 말이야? 어? 자, 이 친구, 어? 본때를 보여줘야겠구만. 틀을 지워줘야 된단 말이야. 어쩔 수가 없어요, 일단. 자, 요거는 일단 일을 해주고요. 여기서 넥서스를 갑니다. 넥서스 쭉 갈 거야. 쭉! 쭉 들어가, 쭉! 자, burrow 한번 해주고요. 저글링 한번 계속 찍어줄 거야. 저도 이제 좀 가난하기 때문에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캐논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캐논. 야, 근데 이게 너무 쉽게 막히는데? 너무 쉽게 막히고 있어.
쉬트바리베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큰일 날 수도 있어. 자, 또 갈게요. 자, 피해를 좀 줘야 될 것 같아. 자, burrow 한번 해주고요. 자, 드론을 좀 찍어줄게, 일단. 자, zealot이 좀 모였습니다. zealot이. 이거 한번 이제 때려주면서 여기도 한번 이제 정신없이 흔들어줄 거야. 정신없이. 정신없이 드론 보충 한번 좀 해주면서 말이죠. Cannon two cannon. 일단은 스카웃이 좀 골치가 아픕니다. 왜냐면은 저글링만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저글링의 무서움을 그래도 일단 보여줘야 된단 말이지, 상대방에게. 자, 공업이 이제 저보다 느려요, 상대. 공업이. 저글링 좀 더 찍어주면서 하겠습니다. Templar 아카이브가 완성이 됐나? 한번 볼까? Templar 아카이브 로보틱스 완성이고요. 로보틱스. 근데 이 친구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갈게요, 이거 spire. 왜냐면은 스카웃을 단 한 마리밖에 안 찍었어, 이 친구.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 일단 spire 한번 가도록 하고요. 후진엘프 리버를 찍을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Observatory. 야, 그 burrow 때문에 로보틱스 가는 거야, 설마? 자, 방업 찍어주고요. 스카웃을 찍어 감히. 어, 다크. 근데 이게 지금 스카웃 때문에 overlord를 일단 제대로 둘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지. 자, 다크 한 마리 이제 멀티가 깨지면은 너무 아쉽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감싸줍시다. 그래도, 야, 그래도 잘 잡아줬고요. 여기 또 하이브 갑니다. 스카웃이 또 노리겠지. 여기는 이제 없으니까 overlord가 이제 나오는 걸 봤거든요. 옵저버와 투포지 올립니다. 상대 투포지. 근데 지금 좀 선을 넘고 있는 게 뭐냐, 뮤타를 한번 써줄게요. 너무 지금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어. 내가 이제 공중을 안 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뮤타를 한 다섯 마리 정도만 찍을라 했는데 인구가 막혔다. 두 마리밖에 안 찍혔네. 자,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두 마리로 뭐라니. 자, 이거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글링이 많거든요 지금. 쭉쭉 싸워줄게. 쭉쭉. 소모전 high templar 나오고 있고 뮤타를 한번 이제 찍어줍니다. 네, 두 마리로 한번 가보자. 두 마리로. 두 마리도 뭐 괜찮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가보면 알겠지? 두 마리의 위력을. 자, 어, 캐논이 있네. 자, 두 마리의 위력. 그것이 두 마리, 뮤탈 두 마리 위력입니다. 뮤탈이 또 나온단 말이지. 한번 또 나올 준비하고 있어요. 저글링 찍어줍니다. 저글링. 아날업 해줄 거야. 아날업. 아날업 저글링을. 야, 두 마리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 이제 두 마리 때문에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캐논을 깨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아칸이 와, 와면 어쩔 거야, 어? 아칸이 오면 어쩔 거야, 어? 자, 여기서 이제 아칸을 농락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석에서 아칸은 뚱뚱하거든요. 자, 들어와. 저글링 계속 찍어줄게. 들어와. 어? 아칸, 어? 뮤탈 대비를 해야지. 그니까. 어, 여기서 가만히 이제 홀드 받고 있으면 홀드 받고. 짤, 파우. 자, 짤짤이. 건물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아, 지금 좋단 말이지. 자, 아칸이 지금 까다롭단 말이에요. 건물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high templar 한번 잡아주면서요. 자, 결국에 이제 corsair를 찍어주려는 모습입니다. 결국에 결국에 여기 멀티 한번 이제 찍어주면서 다시 컨트롤 해주도록 할게요. 공업도 이제 다시 눌러주고, 자, dragoon을 찍어주는 선택.
아카데미만 안 맞으면 됩니다. 자, 일꾼 일단 많이 잡혔단 말이지, 상대. 어? 왜 뮤타를 신경을 안 썼을까, 상대가 과연. 이거는 혼나야죠, 그죠? 자, probe가 거의 전멸이에요. 거의 전멸. 깔끔하게. 자, 그러고 이제 도망갑시다. 이제 돈을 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돈이 좀 많이 모였네요, 지금. 돈을 좀 써주도록 합시다. 많이 털어놨고요. Hatchery 남는 돈을 일단 hatchery도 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Hatchery 저글링 일단은 굉장히 많이 눌러줬고요. 상대가 일단 트리플을 먹고 있는데 트리플 일단 완성이 됐었네요. 하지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의미가 의미가 자, 여기 멀티를 한번 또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overlord가 근데 좀 귀찮게 구네. 이게 또 잘 클릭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일단 드론도 지금 타이트하게 최적화로 딱 해주고 있고요. 뭐야? 응? 뭐지 이거는? 여기까지 먹는 거는 좀 선 넘죠? Burrow. 저글링 일단 왔다 갔다 한번 하겠습니다. 자, 왔다리 갔다리. 상대가 지금 멀티를 지금 이게 너무 과감해요. 지금 병력도 안 찍고 먹는 거거든요. 사실 선을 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취소를 시켜주고요. 이거 이제 한번 막아줄 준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취소시킬 거야. 나도. 자, 일단 이거 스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고요. 하지만 저글링이 많아서 이거는 제거가 됩니다. 업그레이드 일단 상대 공방 일업. 저는 이제 방위업이 될 거고요. 방위업 잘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지어주고. 자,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요? 자, 계속 수비를 해줄 거예요. 계속. 드론을 한번 쫙 눌러줄까? 일단 드론을 또 한번 박아줍시다. 이걸 어떻게든 이제 살려주려고 하지만 아날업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멀티 하나 계속 먹어줄 거야 나는. 자, 드랍업도 이제 해줄 준비합시다. 여차하면은 이 친구에게 뭐 시간을 줍시다. 뭐 저도 이백을 모을 시간을 벌고요. 한번 이제 가보자고. 힘싸움으로 한번 가보자고 여러분들. 자, 일꾼도 그래도 많이 잡아놨으니까 복구하는데 상대도 시간이 좀 걸릴 거란 말이지. burrow로 좀 시야구 한번 가겠습니다. 시야구 동선. 자, 근데 상대가 먼저 선방을 친다. 이거는 못 참죠. 이걸 오겠다고? 안되지.
자, 오면, 오는 거는 좀 부담스럽긴 할 걸 상대도. Overlord 좀 찍어주고요. 멀티마다 이제 시야구 한번 해줍니다. 여기도 일단 한번 해주면서. 자, 업그레이드 일단은 잘 찍어주고 있고요. 공삼호까지 눌러줄 거야. 이 친구 근데 멀티 욕심이 좀 많은 친구네요. 멀티 욕심이. 자, 공방이요. 이제부터 저글링을 좀 찍어줄까? 멀티 욕심이 좀 많기 때문에 멀티를 그래도 좀 제거를 해줘야겠습니다. 어, 너무 막 먹어도 좋지가 않아요. 자, 시야구 잘해주고 있고요. 자, 계속 일단은 켜줍니다. 아칸이 가고 있는데 아칸을 올려주겠다는 건데 이 아칸을 잡아줄 거야. 여기는 그래도 허용하지 않을 거거든요. 내가 허락하지 않았어, 여기는. 자, 안되지. 어, 스타팅은 안 돼요. 자, 한번 잡아줘 볼까, 옵저버로. 자, 이백이 이제 좀 있으면 쌓이긴 합니다. 계속 뽑아줄 거야, 계속. 근데 이때 공격을 온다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저도. 자, 공격으로 오겠다 하면은 받아줘야지. 자, 하이템플러 일단은 잡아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왔다 갔다 스톰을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잡아주면서요. 자, 그렇죠. 여기를 굴려주겠다는 생각인가? 자, hatchery를 지켜줘야 됩니다. Hatchery. 상대에게 일단 시간은 좀 많이 주긴 했단 말이지. 자, 이백이 이제 좀 있으면 쌓인다는 거예요. 이백이 drop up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놨고. 자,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상대도 업그레이드가 근데 좋기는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자, 이백이 찰 때 한번 가도록 할게요. 이제 슬슬 이제 차겠습니다. 상대 움직임 지금 다 파악을 하고 있죠. 지금. 자, 여기 dark burrow 한번 해주고, burrow. 여기 아칸이 또 왔다만 이제 슬슬 이백이 쌓이겠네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이제 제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자, 깔끔하게 일단 제거를 해줬고요. 이백이 차, 사, 찼죠? 자, 상대가 공격으로 옵니다. 여기다가 일단 가겠습니다. 전병력은 아니지만, 자, 이거 한번 좀 막아주면서 이제 일자로 갑니다. 일자로 막아줄 수 있을 것인가. 상대 병력 많기는 한데요. 자, 가겠습니다. 계속 어택다. 힘으로, 힘으로 제압할 거야. 힘으로. 힘으로. 그냥 미니맵만 보면 상대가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 하지만 균열이 일어난다는 거지. 균열이 결국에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저글링 블러드. 저글링 맞기 유즈맵이란 말이지. 계속 갑니다. 계속 여기도 일단 저글링이 있었고요. 결국에 이제 밀린단 말이야. 결국에 어 회전력으로 갑니다. 회전력으로. 하이템플러 킬수 삼십이 킬짜리도 있네. 어마어마하게 킬수를 많이 했다는 거고요. 힘을 숨겨놨었단 말이지. 쭉쭉 밀립니다. 이러면 방삼업 공삼업 됐고요. 난리가 났습니다. 자, 난리가 났어요. 지금 말 그대로. 자, 쭉쭉 밀리죠. 다크도 이제 의미 없습니다. 굳이 가진 않을게요. overlord가 계속 갑니다. 계속 이제 뽑는 족족 가도록 할게요. 생산하는 족족 밀릴 수밖에 없단 말이지 상대는. 그죠? 계속 이제 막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멀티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하려고 하는 거지만 회전력 앞에 이제 장사는 없어요. 여기 sunken 하나 지어주자. 자, 본진이 계속 날아가고 있단 말이지. 계속 이거를 막아줄 수 있을 것인가. 아무리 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 자, 빙산의 일각이에요. 다시 갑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계속 갑니다. 계속. 저글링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다 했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업그레이드가 없네요. 야, 이거 다크 킬수 좀 많이 했을 것 같은데, 하지만 다크를 무시하고 갑니다. 저는 스타팅에서 발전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상대 스타팅 한번 가볼까? overlord 하나. 자, 드론 보충 그러면서 이제 계속 해주고 있죠. 상대 본진은 이제 쑥대밭이 됐단 말이야. 쑥대밭 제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셋이도 먹어준 것 같지만 일단 본진부터. 자, 어떻게든 이제 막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지지가 나왔습니다. overlord 어딨어? 야, 다크 킬수 한번 봅시다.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네요. 다크 한, 한 사오십 킬 하지 않았을까? 자, Overlord 좀 멀기는 합니다. 일단은 다크를 죽일 수도 있으니까 burrow를 한번 해놓자. 다크 어딨어? 어, 삼십 킬밖에 못했네. 삼십 킬 마무리 이렇게 또 끝났습니다. 리플레이 그 막을 때 한번 장면 볼까? 상대가 그래도 저글링이 많았는데 순식간에 인구수가 많이 줄긴 했어요. 자, 자, 초반은 좀 빠르게 돌려봅시다. 이 친구가 초반에 스카웃을 썼단 말이지.
저번에 링크 부탁드렸었는데 해주셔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Stargate 스카웃.
이번에는 손가락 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무례했다면 죄송합니다. 흑.
예, 또 게임 방송, 게임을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계속 할 수는 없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게임에 집중을 또 못하는 상황이 또 나온단 말이지, 여러분들이. 자, 일단 burrow를 이제 그냥 억지로 쑤셔 넣긴 했어요. 근데 일단 상대가 수비가 좋았고요. 스카웃 하나로 일단 spore를 지금 다섯 개나 받겠죠. 상대가 이제 뭐 이거는 괜찮았었고요. 스톰업 이제 로보틱스까지 가는 걸 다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가 너무 뮤탈 생각을 안 하길래 pylon 한번 가줬죠, 제가. 그래서 자, 캐논을 하나 지어줬지만요. 뮤탈 두 마리로 엄청난 그 소득을 거뒀습니다. 여기서 인구 막혀서 두 마리 찍었는데, 자, 여기 구석에서, 여기 구석에서 이득을 많이 봤어요. 아칸이 또 지나가지도 못했단 말이지. 자, 아칸이 막으러 오지만 여기가 좁아서 안 돼요. 좁아서 여기로 오면은 위로 도망가면 되거든. 잘 안 보이긴 하지만요. 자, 여기도 이제 깨주고, 여기 구석에서 일단 계속 때려주고 있단 말이지. probe가 계속 죽어나갑니다. 계속 스카웃이 오지만 스카웃이 와도 의미가 없죠. 스카웃은 체력이 약하거든요. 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일꾼 지금 probe가 분명히 본진에 많았었거든요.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어, 상대가. probe가 이제 결국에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계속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말이죠. 자, 계속 건물이 또 이렇게 대각으로 또 pylon 지어줘가지고, 자, 아칸이 때리지도 못했죠.
준호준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거는 probe 엄청 많이 죽었어요. 지금 얼마 안 남았지.
하고형 카카루 성대모사한 거 유튜브에 단편으로 올려주시면 안 돼요.
세 마리밖에 안 남았어. 엄청 많았는데. 준호준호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그거는 근데 따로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때부터 이제 저글링을 계속 모아줍니다. 마지막에 이제 한번 봅시다. 마지막에 상대도 이제 뭐 멀티를 잘 먹어주긴 했지만 말이죠. 복구를 잘해주긴 했어요, 그래도. 하지만 저글링의 물량 감당이 안 되지. 자, 이백이 찰 때까지 한번 좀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이백 찰 때까지. 자, 슬슬 이제 가죠. 지금 갑니다. 자, 자, 가죠. 상대 시야로 한번 볼게요. 상대 시야로. 하이템플러가 일단은, 자, 저글링이 이제 오는데 스톰을 잘 지져주기는 합니다. 십삼 킬, 십오 킬, 이십 킬. 자, 킬수 무지막지하게 올라가죠. 이십 킬, 아, 이십 킬에 삼십이 킬. 자, 하지만 끊임없습니다. 아직 출발 안 한 친구들도 있어. 자, 한 번에 십칠 킬, 스톰을 계속 뿌려주고는 있죠. 자, 이십팔 킬. 한 번 뿌릴 때마다 최소 이제 한 부대 이상이에요. 결국에 이제 뚫린단 말이지. 어? 결국에. 자, 계속 이제 갑니다. 계속 가고 있어요. 막기는 힘들죠, 이러면은. 자, 다크가 뜨지만 숫자가 너무 많아요, 숫자가.
하이.
아, 하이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어서오시고요. 자, 이 끊임없는 물량을 감당할 수 없지. 어? 자, 야, 다크가 두 마리였네요. 거의 한 둘이 삼십 킬, 삼십 킬씩 했네. 어? 이렇게 또 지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끝나게 됐죠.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